돈을 벌기 위해 한 왕이 인구의 절반을 없앴다면요. 그 사람은 바로 박애주의자를 자처했던 벨기에의 레오폴드 2세입니다. 19세기 말 유럽 열강이 아프리카를 나누던 시기, 레오폴드 2세는 콩고강 유역을 자기 개인 소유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국가도 회사도 아닌 말 그대로 왕 개인의 초대형 영리 사업이었죠. 이름만 콩고 자유국, 자유는 없었습니다. 목표는 단 하나, 가능한 한 빨리, 가능한 한 많은 이윤. 때마침 세계는 고무붐, 타이어와 전선 수요가 폭발하며 고무 가격이 치솟던 시기였습니다. 레오폴드는 콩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돈 대신 고무를 가져와라. 마을마다 고무 할당량이 떨어지고 사람들은 숲 깊은 곳으로 끌려가 손에 상처가 나도록 고무를 긁어모았습니다. 문제는 쿼터를 못 채웠을 때 벌어졌습니다. 레오폴드는 포스 퍼블리크라는 무장 조직을 만들어 마을을 감시하고 고무를 강제로 징수하게 했습니다. 그 병사들은 총알을 쓸 때마다 헛되이 쓰지 않았다는 증거로 잘린 손을 상부에 제출해야 했습니다. 그 사실은 당시 선교사와 기자들의 기록, 그리고 남아있는 사진들에서 지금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할당량이 부족하면 마을 전체가 불타고 사람들은 매질, 폭행, 납치, 절단 같은 폭력에 노출됐습니다. 정확한 숫자는 영원히 알 수 없지만 역사학자들은 이 시기를 전후해 콩고 인구가 절반 가까이 감소했다고 추정합니다. 많게는 약 1,000만 명이 강제노동, 질병, 굶주림, 폭력으로 사라졌다는 계산도 있죠. 그 모든 것은 고무 가격 그래프를 올리기 위한 비용으로 처리됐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콩고에서 활동하던 선교사, 기자, 외교관들은 이 현실을 기록해 사진과 보고서로 유럽에 전달했습니다. 굶주린 아이, 쇠사슬에 묶인 노동자, 그리고 폭력 흔적을 담은 사진들이 신문에 실리자 유럽 여론은 폭발했습니다. 이건 문명이 아니라 범죄다. 결국 1908년 벨기에 의회는 레오폴드에게서 콩고를 강제로 빼앗았습니다. 왕 개인의 고무 비즈니스는 그렇게 막을 내립니다. 레오폴드 2세와 콩고의 red rubber 사건은 식민지 자원 이윤이 결합하면 얼마나 쉽게 체계적인 범죄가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우리는 리튬, 코발트, 희귀광물 같은 자원 뒤에서 누가 어떤 대가를 치르고 있는지 충분히 보지 않습니다. 한 왕의 고무 사업은 끝났지만 돈이면 다 된다는 사고방식은 진짜 끝났을까요? 역사는 묻습니다. 당신이 사용하는 물건은 누구의 손을 대가로 한 것인가?